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십오 장 십사 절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유월 이십삼일 수요일 말씀 복음의 제사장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로마서 일 장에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하며 시작된 이 복음의 대장정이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다소 혹독하게 죄를 지적하기도 하고 직언하여서 권면했던 바가 있었죠. 그래서 지금은 다시 좀 이 격려하여 풀어주는 느낌을 좀 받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죠. 사람이 이 무시당했다는 느낌을 받으면 어떤 좋은 말도 들리지 않는 법이죠. 어, 앞에서 뭐 죄도 지적하고 직언도 하고 권면도 하고 그러면 어, 지금 우리의 신앙을 이렇게 좀 낮잡아 보나 하는 느낌도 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 좀 격려하고 세워준다는 느낌을 좀 받아요. 어, 앞에서 전한 복음을 듣게 하기 위하여서 말이죠. 그러면서 이어서 어, 또 마-, 말씀을 하죠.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다. 그럽니다. 이 복음을, 복음에 대한 이야기죠. 아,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이 복음을 너희에게 썼다라는 그러한, 아, 본인의 의사를 다시 한번 설명을 합니다.
여기서 한번 또 생각해 볼 만한 것이, 그러죠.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무엇이요? 복음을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생각하게 하기 위하여서 복음을 다시 썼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우리 성도로서도 마찬가지고 목회자로서도 우리가 들을 만한, 들어야 하는 그런 말씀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성도라고 한다면 우리는 늘 내가 복음의 반석 위에 바로 서 있는가를 따져보아야 할 것이고, 자기 자신을 늘 성찰하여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진정한 주님이신가를 생각하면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놓쳐버릴 수가 있어요. 구원의 확신을 가졌다 생각할지 모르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지 못하는, 내가 그리스도의 종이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주 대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 복음의 반석 위에 바로 서 있을 때가 가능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언제나 내가 복음에 늘 이렇게, 어, 이게 다져, 복음에 다져져야 하고 그리고 확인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목회자로서도 생각되는 것은, 제가 과거에 어떤 책을 읽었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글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목회자가 성도들에 대하여서 착각을 하고 있는 점이 있다는 거죠. 그건 뭐냐면 어, 교회에 와서 앉아있으면 그들이 다 구원을 받았다고 전제하면서 설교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교회에 나왔다고 다 구원받은 사람은 아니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복음을 주기적으로 전해야 한다는 것이죠. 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누구이신지, 그리고 그분 안에서 우리가 어떤 은혜를 받았으며 은혜 받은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이 복음이 늘 주기적으로 전해져야 한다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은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이 은혜, 즉 복음을 썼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십육 절에는 자신이 받은 사명이 무엇인지, 그 사명은 곧 그 이방인의 사도로서 부름받았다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복음을 전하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셨기 때문에이다 하는 것을 이렇게 당위성을 설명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도 보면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는 거죠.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받은 사람으로서 소개를 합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만 그 이방의 그 제사장으로서 부름받은 것이냐? 그런 것은 아니죠. 우리도 사도 바울이 자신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이방인의 사도로서 부르, 불러주셨다 하는 그 의식이 우리에게도 마땅히 있어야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성경 여러 곳에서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라 함을 말씀하고 있거든요. 또한 예수님께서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이것은 그 자리에 있었던 제자들뿐만 아니라 오고 오는 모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동일하게 하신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복음을 전하여서 어, 내가 너에게 가르친, 가르친 모든 것을 어, 가르쳐주고 그리고 당부한 모든 것을 가르치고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말씀을 우리에게 이미 당부하신 바가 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어, 여기서 하나 또 이렇게 좀 주목해서 볼 만한 말씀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성도를 어떻게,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여서 그가 어떻게 되기까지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이제 자신의 사명인 거죠. 그러니까 복음을 전해서 그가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되기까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하게 된다는 게 어디까지를 말씀하는 걸까요? 그것은 십팔 절하고 연결되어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않겠다, 이런 말씀을 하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권능이 그에게 임했던 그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뭐냐면 하나님도 그렇고 그리고 그 사명을 받은 사도 바울도 그렇고 복음을 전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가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사람, 즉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심을 고백하며 그 주되심이 삶에서 연결되어지기까지, 그러니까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지기까지가 목적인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하지만 자신의 삶을 하나님 앞에 순복하여서 하나님의 주되심을 인정하는 데까지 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또 믿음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까지거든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나는 주님의 종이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가는 사람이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하여서 주님의 말씀의 통치를 삶 속에서 온전히 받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근데 그것을 놓쳐버리면 우리는 복음의 반쪽만 듣게 되어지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을 반쪽만 전하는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온전케 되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생각하는 것은 아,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이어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또 넘어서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전도할 때 누군가에 대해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계획을 가질 때 어디까지 가다, 가져야 하는가? 그가 교회를 한번 와보는 것으로가 아닌 것이죠. 그래서 복음을 듣는 것으로만도 아닌 것이죠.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심을 알아 하나님의 말씀을 삶 속에서 순종하면서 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복하면서 사는 데까지 나아가도록 인도해야 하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전도자들의, 그리고 목회자의 사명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구 절에 그러죠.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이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이 말씀은, 그리고 사실 뭐 앞에 있는 말씀도 그렇고 어, 이 다음 말씀을 하기 위한 어떤 논리적 근거를 이렇게 깔아두는 거죠. 뭐냐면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던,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어, 앞에 있는 내용이 이런 거죠. 복음을 이렇게 길게 설명을 하고 내가 너희들을 방문하기를 원한다는 것을 일 장에서 언급했고, 그래서 너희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한다 하면서 이 복음을 길게 썼을 때 그들이 받는 느낌이 무엇이겠어요? 이 사람이 우리의 목회자가 되려고 하는 것인가? 어, 이 교회에 예를 들자면 담임 목사가 되려고 우리에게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람에게 어떤 개인적인 의도가 읽혀지면 신뢰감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어, 무슨 얘기하는지 전달이 된 거죠, 지금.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복음을 길게 썼잖아요, 앞에서. 그러면은 받는 입장에서는, 그 서, 서신을 받는 입장에서는, 그럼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 복음도 썼고, 그리고 맨 처음에 서론에서 언급한 것처럼 어, 사도 바울이 우리 교회에, 즉 로마에 있는 이 교회에 방문하고자 하는 그 의사를 표명했는데, 그가 우리의 담임 목사가 되려고 하는 것인가? 우리의 사도가 되려고 하는 것인가? 라고 하는 오해를 가질 수 있단 말이죠. 그것을 불식시키기 위한 어떤 포석을 이렇게 깔아놓는 거죠. 그렇지 않다는 거죠. 나는 여러분들의 사도가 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의 담임 목사가 되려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나는 여러분들을 방문하여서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를 보내주어 서바나까지 가기를 원해서 내가 지금 어, 이 복음을 쓴 것이고 여러분을 방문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의사, 즉 어, 복음서를 이, 이 로마에게, 이 로마 <laughs> 교회에 복음을 쓴 목적과 그리고 내가 여러분들을 방문하려고 하는 의도가 이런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좀 논리적 근거를 이렇게 깔아준 것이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에서 오늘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할 이런 묵상의 포인트는 이런 거죠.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어, 그리고 받으실 만하게 하려고, 그리고 십팔 절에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입니다. 어, 우리가 오늘도 복음을 좀 다시 생각해 보기 위하여서 로마서를 우리가 다시 한번 또 읽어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아침에 묵상하였다고 해서 끝낼 것이 아니고 지나온 이 복음의 내용이 또 무엇인가 하면서 다시 되새겨 읽어보고 좀 음미해 볼 필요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복음의 반석 위에 다시 세울 필요가 있고요. 어, 받으실 만하게 하기 위하여서 거룩한 사람이 나는 되었던가, 하나님 앞에 그것을 또 돌아보아야 할 말씀으로 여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십팔 절에 순, 어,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라고 할 때, 아, 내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는 사람인가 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다시금 묵상해 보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기도하겠습니다.